저희 얼굴에 주행하는 모든 혈관은 동맥, 정맥, 그리고 림프신경은 오직 안면 유지 인대를 통해서 근육층에서 진피층까지 오르고 내리면서 세포 대사 활동을 해요. 따라서 안면 유지 인대가 무너지게 되면 혈관이랑 림프신경은 차단이 되면서 피부 노화를 더욱 가속화 시키게 돼요. 그래서 젊고 아름다운 얼굴로 되돌리고 싶으면 저희 샵의 시그니처인 안면 유지인대 수기 윤곽술을 좀 반드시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혈관이 차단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탄력 저하, 안색 변화, 그래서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산소랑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서 얼굴이 좀 칙칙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부종이랑 노폐물이 전체적으로 이제 얼굴이 무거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정맥으로 노폐물이 배출돼야 되는데 혈관이 차단되면 독소가 쌓이고 부종이 생겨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피부 온도도 저하가 되는데 피부 재생력이 약화되고 상처 회복 지연도 좀 더딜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위축이라던가 볼꺼짐, 그래서 노화가 좀 가속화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네.
안면